자, 이제 21년 2회 제어공학 문제풀이를 시작합니다. 자, 1번 문제 GS 값이 이런 함수가 주어져 있습니다. 함수. 그러면 여기서 이 식을 부분 분수로 한번 나타내 보는 거죠. 이렇게 2s분의 s제곱, 2s분의 3s, 2s분의 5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그러면 이놈 이놈 약분하면은 이게 상수만 남으니까 이게 비례야, 비례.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s가 분자로 올라가 있으면 미분입니다. 그리고 이게 분모로 있으면 적분입니다. 그래서 비례, 미분, 적분 다 이걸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해서 이 식을 2분의 3으로 묶어가지고 이렇게 수식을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2분의 3이 바로 여기서 말하면 비례 상수가 되고요. 그 다음에 1은 하나의 상수가 됩니다. 1. 그 다음에 TS분의 TD분의 S, TD. 이 TD는 미분 시간이야. 그럼 이건 미분 요소가 됩니다. 그 다음에 TI는 이건 적분 시간입니다. 적분 시간. 적분 시간이 되고, 이건 TS분의 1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S가 곱하기로 돼서 미분, 미분. 이건 밑에 있으면 적분. 상수가 되면 비례. 그래서 비례, 미분, 적분 지역에서 답이 4번이 되겠죠. 예. 자, 문제 2번의 출력 I값은 얼마가 되느냐. 뭐 이런 문제는 무접점 회로에서 많이 다뤘던 문제입니다. 자, 일단 여기 나오는 것은 이건 OR잖아요. OR하면 A 더하기 B가 됩니다. 이건 B가 되고, 이건 뭐야? AND니까 A 더하기 B에 가로 닫고 B가 되겠죠? 이 식만 간소화시키면 돼요. 그래서 간소화시키면 A, B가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B 곱하기 B는 B잖아요. 그래서 다시 B로 묶어주면 A 플러스 1이 되고, A가 1이 되건 0이 되건 항상 이 값은 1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B가 되겠네요. 답은 B. 2번입니다. 2번. 자, 문제 3번. 안정이 되기한 K의 범위는 얼마가 되는가? 그랬죠? 안정이 되기한 K의 범위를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3번 문제는 일단 이렇게 특성 방정식, 즉 특성 방정식을 우리가 이렇게 하죠. 1 더하기 GS HS가 0이다.
이게 HS가 1이야. 그래서 이 식을 구한 값이 이런 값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식을 정리해주면 S의 제곱이니까 3승이 되고 2S가 되면 2S의 제곱이 되고 1이 되면 S가 되고 K가 돼요. 이 값이 얼마가 돼요? 0이 되죠. 이 값을 루즈 판별법에 의해서 구해주면 됩니다. S의 3승, 자승, S, 상수 이렇게 되죠. 1, 2, 1, K가 돼요. 그럼 이건 어떻게 돼? 2분의 2-K가 되잖아. 이렇게 곱해서 빼주니까. 이 값이 0이면 0이고 이 값이 대각선이 0이면 K가 되겠죠? K. 그러면 여기서 K의 범위는 어떻게 됩니까? 일단 0보다 커야 되고 이거 0보다 커야겠죠? 그 다음에 이건 2보다 적어야 플러스가 되니까 2보다 적어야 한다. 그래서 K의 범위는 0과 2 사이에 있는 4번이 맞는 답이 되겠습니다. 뭐 뒤에 풀이 과정을 상세하게 해놨습니다. 자, 5번의 문제는 특성 방정식의 근을 물어봤습니다. 자, 이 특성 방정식은 이렇게 표기합니다. SI 빼기 A가 0이다. 물론 이때 I를 무슨 벡터라고 합니까? I를. I 값은 단위 행렬. 그래서 단위 행렬, 단위 행렬, 단위 행렬. 그러면 이 값의 행렬식은 2행 2열이 되면 이렇게 돼요. S0, 0, S가 되고 빼기 A가 이게 A라는 계수행렬이면 0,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 됩니다. 그래서 순차적으로 빼봐요. 빼주면 S에서 0 빼면 S가 되고 0에서 1 빼면 마이너스 1이 되고 0에서 마이너스 2 빼면 2가 되고 S에서 마이너스 3을 빼주면 S 플러스 3이 됩니다. 이게 되겠죠? 그러면 이거의 행렬의 전개식은 이렇게 곱해서 이렇게 곱해서 이렇게 곱해서 빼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곱해주면 S에 S 더하기 3이 되고 빼기 마이너스 2가 됩니다. 0이 되겠죠? 그럼 S의 자승 3S 플러스 2가 됩니다. 그럼 어떻게 인수분해가 됩니까? S 플러스 1, S 플러스 2 인수분해가 되니까 S는 얼마 얼마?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가 되겠죠? 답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특성 방정식의 근이 되겠습니다. 답은 2번이 됩니다.
자, 문제 5번을 볼까요? 출력을 물어보면, 자, 여기 A 값에 대한 입력이 있고 B 값에 대한 입력이 있습니다. 그렇죠. 뭐 이게 A는 주입력, 이건 보조입력, B는 우리가 외환이라 외환, 외란. 그러면 먼저 주입력 A분의 C는 얼마냐 이렇게 되죠. 예, 일단은 A가 되면 이렇게 곱해주면 이렇게 오면 3, 5, 15. 마이너스로 피드백 되면 1 더하기 15에다가 4를 곱해주면 얼마? 60이 됩니다. 그래서 이건 어떻게 돼요? 61분의 15가 A가 얼마라고 했어? 1이죠. 이게 1이니까 그냥 C가 61분의 15가 됩니다. 자, 두 번째, 이번에는 B분의 C야. 마찬가지로 이놈은 분모는 똑같고 분자만 5가 되겠죠. 5. 이렇게. 61분의 5가 C값이 됩니다. 왜? C1, C2라고 하자. 이 값도 B도 1이니까. B도 1이야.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해주면 우리가 구하려고는 출력값이 되겠다. 분모가 통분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61분의 얼마? 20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약 0.33이 됩니다. 답이 2번이야. 2번. 자, 이렇게 두 개를 풀이 과정이 뒤에 상세하게 나와 있네요. 자, 문제 6번. 제어 요소가 제어 대상에 가해지는 양을 무슨 양이라고 했습니까? 이거요? 조작량이라고 합니다. 제어 요소가 제어 대상에 가해지는 양, 조작량이 되죠. 그러면 이 신호가 뭐야? 이게 동작 신호야. 동작 신호. 동작 신호는 다시 말하면 입력 신호와 출력 신호의 차야, 차, 오차야, 오차. 이 동작 신호는 오차, 편차가 되는 거죠. 그리고 제어량은 출력량이야, 출력량이. 제어량은 출력량이 됩니다. 그렇게 돼요. 교환량은 이게 교환량이야. 검출부가 교환량이 되고. 답은 2번입니다. 자, 7번에 뭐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는데요. 우리 가장 쉽게 푸는 방법은 이 분모값을 인수분해해서 이 값을 인수분해 봐요. 3s제곱 4s 플러스 1이 0이다 라고 하면 s와 3s 1, 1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곱해주면 3S제곱, 대각선 곱해서 더해주면 4S. 그래서 S는 얼마가 나와요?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3분의 1이 나옵니다. 그럼 이게 뭐야? 서로 다른 음의 실근. 서로 다른 음의 실근이 되면 뭐라고 했습니까? 이때는 과제동이라고 했잖아. 서로 다른 음의 실근, 과제동입니다. 물론 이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도 제동계수가, 제동비가 1보다 크면은 과제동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이놈 분모를 인수분해해서 서로 다른 음의 실근이 나오면 이 값은 무슨 제동? 과제동이라고 했습니다. 답은 과제동 4번이 되겠죠. 4번. 자, 이제 8번. 이거 지변환 물어봤습니까? 물론 이 값을 라플라스 변환하면 이건 알죠. S 플러스 A분의 이건 라플라스고, 이 지변환이 나오면 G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AT분의 뭐라고 했어? G라고 했죠. 이렇게. 이게 지변환이야. Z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AT분의 Z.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이걸 물어본 거야, 이거. 그 다음에 시험에 이것도 많이 나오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라플라스하고, 이게 라플라스하고 지변환이 같은 건 뭐냐? 라고 하면 무슨 함수? 임펄스 함수가 됩니다. 그 다음에 계단함수는 라플라스를 변환하면 s분의 1이고 지변환이 되면 g-1분의 g가 된다. 다들 꼭 알아야 할 기본적인 라플라스 지변환의 변환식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 9번은 제어 시스템의 이득을 물어봤어요. 우리 이득을 구하는 식을 우리가 데시벨이라고 하면 이렇게 표기합니다. 20의 로그 10의 GJ 오메가의 크기야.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거의 크기는 얼마냐면 5오메가에 5오메가. 다시 말하면 크기는 5오메가니까 5 곱하기 오메가가 0.02잖아요. 이 값이 얼마란 얘기죠? 이 값은 이 값 자체가 크기가 오메가가 0.02가 되면은 02가 되면은 이 값은 얼마가 됩니까? 이 값은 0.1이 되죠? 0.1. 이 값이 0.1이 된다는 얘기야. 0.1은 10의 몇 승이야? 마이너스 1승이죠? 이 값이 0.1은 10의 마이너스 1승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1이 앞으로 넘어가면 이 값은 얼마가 돼? 마이너스 20의 로그 10의 10은 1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20 데시벨 값이 이 시스템의 이득값이 되겠습니다. 답은 4번이야. 4번.
자, 문제 20번은 RS분의 CS에 대한 감도는 얼마냐? 일단 이런 문제 나오면 감도 나오면은 식이 뭐 사실 좀 복잡한데요. 이 감도 나오면 거의 답은 풀지 않아도 그냥 1입니다. 1, 1, 1. 그렇죠? 1. 이 t는, 여기 t는 전달함수야. 전달함수. 이 전달함수가 뭡니까? 이거죠. 1 더하기 GSHS. 그냥 S 빼고 GH라고 하자. 이것분의 G야. 거기다 뭘 곱해줍니까? K를 곱해주면 이게 전달함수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 T에 대한, K에 대한, T에 대한 감도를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T에 대한, 이가 STK에 대한 감도를 이걸 이제 식을 나타내 보면 이렇게 됩니다. 다시 표기해 보면 이 값은 T에 대한 감도, 즉 T분의 K, T분의 K, T에 대한 K의 감도, 그리고 분자 이놈은 T분의 K에다가 dK분의 dT라고 합니다. dt. 이게 K에 대한 T의 감도, 전달함수 T에 대한 K의 감도를 나타내주는 식이 돼요. 자, 여러분들 이놈을 이제 넣어봐요. T가 뭐죠? T가 이거였어. 1 더하기 GH분의 KG가 되고 K가 됐죠. 이렇게요. 그 다음에 이놈을 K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 값만 없어지니까 이 K가 없어져 미분하면 그래서 이 값은 G가 됩니다. G. 그래서 이놈하고 이놈이 없어지고 그리고 이놈과 이놈이 없어지고 이놈이 위로 올라가서 이놈과 이놈이 없어집니다. 그럼 답은 얼마가 돼요? 1. 혹시 이런 문제 나오면은 풀지 말고 나왔다면 거의 답은 1이 된다는 얘기야. 답이 2번, 10번의 답은 2번이 됩니다. 자, 이 문제풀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